진행하게 될 장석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요. 과목 소개, 부담 없이 전체적인 과목 소개 공부 방법, 오리엔테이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저하고 같이 공부하셔야 되는 이 과목의 정식 명칭은 꽤 깁니다. 공인중개사의 업무 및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 및 중개 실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2차 과목 중에 하나죠. 한번 써볼까요? 내용을 보니까 공인중개사의 업무 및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입니다. 그리고 중개 실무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내용은 크게 세 가지 파트가 있습니다. 하나는 공인중개사의 업무 파트, 두 번째는 부동산 거래 신고 파트, 그리고 세 번째는 중개 실무, 이렇게 세 개가 묶여서 하나의 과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더 짧게 부를 때는 이 파트를 법령 파트라고 부르고 이 파트를 실무 파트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러면 참고로 이 법령 파트는요, 크게 두 가지 내용이 있어요. 하나는 공인중개사의 업무 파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신고 파트가 있습니다. 자, 공인중개사의 업무 파트는 말 그대로입니다. 여러분께서 중개업을 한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중개업을 하는가, 이거를 쭉 기술해 놓은 게 공인중개사 업무 파트입니다. 자, 여러분 중개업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럼 먼저 시험 봐야 됩니다. 시험 봐서 증을 따셔야 돼요. 자, 그리고 증 땄다 그래서 바로 중개업하는 건 아니고 결격사유에 해당하시면 중개업자 등이 될 수가 없어요. 결격사유에 해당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증 땄다 그래서 바로 중개업하는 건 아니고 등록이라고 하는 법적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등록을 받으셨어요. 자, 이제 중개업을 합니다. 중개업을 하는데 여러 가지 갖춰야 될 게 있겠죠? 사무소 어떻게 하지? 사무소 이전 어떻게 하지? 직원은 어떻게 두지? 예? 고용은 해고는 어떻게 하지? 할 수 있는 업무는 업무 지역은 뭐지? 휴업은 어떻게 하고 폐업은 어떻게 하고, 이런 내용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개업을 하는데 법에서는 중개업자에게 여러 가지 의무를 부여시키고 있습니다. 야, 확인 설명해라. 야, 계약서 작성해라. 야, 사고 치면 손해 배상해다오. 이런 여러 가지 의무를 부여하고 있어요. 그 의무. 그 다음에 중개를 해줬으면 보수를 받으실 수 있어야 되죠. 중개 보수 공부할 겁니다. 자, 그리고 너 왜 똑바로 안 하는 거야? 법에 규정된 각종 준수사항과 의무사항을 위반하게 되면 행정처분을 때립니다. 또는 형벌을 때립니다. 또는 과태료 처분을 때립니다. 그래서 등록 취소 또는 뭐 자격 취소 또는 업무정지 또는 형사처벌, 과태료 뭐 이런 거 공부하고요. 그 밖에 협회, 보칙 이런 파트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공인중개사의 업무 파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무슨 파트가 있냐면 부동산 거래신고 파트가 있습니다. 아마 토지나 건물 매매계약 체결하셨으면 실거래가 신고해야 됩니다. 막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실거래가 신고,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됩니다. 중개업자 안 끼고요. 알아서 당사자들끼리 매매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럼 당사자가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중개업자가 중개를 했으면 중개업자가 실거래가 신고를 해야 돼요. 제때 하지 않으면 과태료 처분 대상이 됩니다. 사실 업자들 입장에서는요, 엄청 부담스러운 부분이에요. 업자들 입장에서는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불만이 많습니다. 아니 왜 우리 갖고 그래? 아니 왜 우리가 무슨 죄야? 우리가 중개를 했는데 우리에게 신고 의무를 부여하고 제때 신고치 않냐면 엄청난 과태료 처분을 때린다. 우린 인정 못해. 그래서 처음엔 중개업자들이 받아들이기를 거부합니다. 아니 왜 우리한테 그러는 거야? 차라리 법무사한테 의무를 부여해라. 우리는 싫어. 그랬더니 타협이 들어옵니다. 야, 너희들이 그거 해줘. 그러면 대신 너희들에게 우리가 뭐를 허용하냐면 경공매 부동산에 대한 권리분석 취득알선, 매수신청, 입찰신청 대리를 허용을 할게. 자, 원래 경매 사건은요, 일종의 법률 사건입니다. 따라서 대가를 받고 법률 사건에 대해서 알선, 화해, 중재, 대리, 조정 이런 업무는 변호사만 해요. 원래는 변호사의 업무입니다. 그런데 변호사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 허용을 하냐면 법무사들에게도 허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법무사들 중에서 법원에서 근무하다 또는 검찰에서 근무하다가 개업한 법무사들은 그나마 먹거리가 있어요. 그런데 시험 봐서 합격하신 법무사들, 그래서 법무사 사무실 내고 등기 업무를 하는데 이분들은 영업력이 딸리면 빡빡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배려를 하자. 그런 측면에서 법무사들도 이제 변호사 마찬가지로 경공매 부동산에 대한 권리분석 취득알선 매수신청, 입찰신청 대리를 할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원래는 그 둘밖에 못하는데 누구에게도 허용을 하냐면 중개업자들한테도 좋아. 너희들이 받아주면 우리도 줄게. 그래서 거래신고 파트를 너희가 담당하기로 하자. 대신 경매, 공매 부동산에 대한 대리를 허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거래신고 파트가 들어왔어요.
원래 이 법의, 이 직전 법의 명칭은 아시는 것처럼 부동산 중개업법이었습니다. 근데 중개업법이었는데 거래신고 파트가 들어오면서 아예 법의 명칭을 바꿨어요. 공인중개사의 업무 및 부동산 거래신고에 관한 법률 및 중개실무입니다. 자, 그리고 제목에 표현되진 않았지만 뭐도 포함이 되냐면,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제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나 중개법인들도 경매대리 입찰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경매대리 입찰대리는 맘대로 하는 게 아니고 법원에 등록을 하고 법원에 감독하에 해야 됩니다. 따라서 법원에 어떻게 등록을 하는가, 등록의 기준 절차를 규율한 대법원 규칙과 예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표현되진 않지만 대법원 규칙과 예규를 공부하셔야 됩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에 관한 규칙과 예규. 요렇게 파트가 법령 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실무 파트가 있습니다. 실무 파트는 말 그대로입니다. 업자가 중개업무 하잖아요. 일련의 과정을 이론화 시켜 놓은 거예요. 맨 처음에 뭐 해요? 아저씨, 우리 집 팔아주세요. 알았어. 중개계약을 하고 접수 처리합니다. 그 다음에 그 아저씨 물건을 팔아주기 위해서 열심히 조사 확인 활동을 합니다. 권리 분석도 합니다. 공법상 이용자 및 거래 규제도 알아봅니다. 기본적 사항도 조사 확인 활동을 합니다. 이 조사 확인 활동을 합니다. 자, 그리고 판매 판촉 활동을 하죠. 마케팅을 하죠. 가망 고객을 발굴을 해서 현장 가서 물건을 보여주고 불만을 토로하며 설득을 하시고, 오케이. 자, 의사표시가 합치게 돼서 계약을 체결합니다. 계약서를 작성하는 거, 그리고 주택임대차, 상가건물임대차, 그리고 경매, 이런 파트가 실무 파트예요. 그런데 사실 실무 파트 중에서 대부분의 내용은 관계되는 민법, 공법, 세법, 등기, 지적, 개론 이런 데서 다 공부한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시험에 자주 나오는 실무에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는 주택임대차, 원래 민법에서 공부해요. 상가건물임대차 민법에서 공부합니다. 또는 토지거래허가 공법에서 공부합니다. 또는 농지취득 및 농지취득자격증명 그런 거 공법에서 공부해요. 그래서 관계되는 과목 공부를 열심히 해놓으시면 실무 파트의 70%를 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는 실무 관계 과목과 중복되지 아니한 파트는 경매 파트랄지 확인설명서 작성하는 요령이랄지 외국인 토지법이랄지 이런 부분만 중복이 안 되고 나머지 부분들은 실무 파트에서 공부하실 내용들 다 관계 과목에서 공부를 하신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 과목은 크게 법령 파트하고 실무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출제 비율은 7대 3 정도 됩니다. 40문제 가운데서 법령 파트가 70%, 실무 파트가 30%입니다. 7대 3. 따라서 원래는 28문제 대 12문제 정도 나옵니다. 근데 최근 몇 년간은 계속해서 법령 파트가 강조가 됩니다. 그래서 31문제 또는 2문제가 법령 파트고요. 실무 파트는 8문제, 9문제 정도. 지난번 요번에 치러진 23회 시험 보니까 얘가 31개, 얘가 9개입니다. 그래서 법령 파트를 강조하고 있어요. 실무 파트가 중요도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도 시간 할애도 여기에 맞춰서 강의 시간도 배분할 거예요. 그래서